자, 이어서 14번부터 같이 볼게. 수직선을 움직이는 점 두 점 PQ의 위치를 FT, GT라고 한다. FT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1인 3차식이다 이랬거든. 그리고 뭐 이상한 조건들이 달려 있어. 자, 일단 FT를 잡고 문제를 풀어보려고 했는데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t 3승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겠지. ABC 써가지고 PQ를 R을 써가지고 만들어 봤단 말이야. 근데 이 방법이 지금 밑에 거 GT 잡아서 문제 풀려고 하니까 좀 식이 너무 복잡해 보여가지고 패스를 했고, 일단 요거 나 조건을 먼저 봤거든. 나 조건 보니까 0BC라고 돼 있어. 그래서 그림을 3차 함수를 대략 이렇게 그려봤고, 자, A일 때가 B일 때가 접선 기울기가 0이라 했잖아. 그래서 아무튼 여기가 B가 되면 좋겠고, 그 다음에 0이 요쯤 있으면 되겠고, A가 여기 있어야지 접선 기울기가 A일 때 접선 기울기가 플러스잖아, 그지? 플러스니까. 그리고 B랑 C랑 높이가 같아야 된다. 함수값 같아야 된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다. 자, 그지? 자, 여기까지 만들었거든. 자, 그 다음에 나 조건만 가지고 0BAC 요 순서이고, 0BAC 순서이고, F'A가 0보다 크고 F'B가 0이고 접선 기울기가 0이 돼야 되고, A일 때 기울기가 플러스가 돼야 되고, B 높이랑 C 높이랑 같아야 되고, 이걸로 대략 한번 그려본 거야. 정확하게 이건지는 몰라. 근데 대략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 자, 다음 기역에서 출발점이 같단 말은 위치가 같단 말이거든. 그럼 즉 G0이랑 F0이랑 같아야 되는데 G0을 계산을 해보면 여기다 0을 넣은 거야. 0 넣으면 F0, 그 다음에 T에다 0 넣겠지. 그래서 0. 그럼 얘랑 얘랑 같구나. 아, 그러면 출발할 때 위치가 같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 일단 위치가 FT랑 GT니까 그럼 요거는 오케이 하고 찾았단 말이야. 자, 근데 이 문제가 틀리기 쉬운 게 니은 때문이야. G'T 출발 후 두 번의 방향이 바뀐다. 그럼 G'T에 대해서 계산을 하면 될 텐데, 이게 이제 속도가 되겠지. G에 대한 속도. 속도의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바뀐다 이 말이거든. 두 번 바뀌냐 이 말이야. 그럼 G'T라는 거는 얘를 미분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F't 빼기 f prime a가 나와. T에 대한 1차식이니까 미분하시면 f prime a만 나오겠다. 그래서 f prime a라는 게 요걸 미분한 거잖아. 이게 f니까 미분하시면 f prime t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여기가 0, 0이니까 인마를 별이라고 치고 요렇게 그렸어. 그림을 그리면 B일 때랑 별일 때 0이겠다. B랑 별이다. 이렇게 구했단 말이야. 그럼 A가 플러스지. 위에 있기만 하면 플러스야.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그지? 근데 이제 이게 G prime T가 0이 되는 걸 찾으면 만약에 A가 여기 있다면 여기서 가로줄이 그어질 거고 위쪽은 플러스 아래쪽은 마이너스가 되니까 여기서 부호 한번 바뀌고 여기서 부호가 한번 바뀌어. 운동 방향이 바뀐다는 얘기는 속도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뀐다는 뜻이니까 만약에 A가 요쯤 있다면 <clears throat> 두 번 바뀐다고. 그래서 OK라고 처음에 쳤는데 틀렸단 말이야. 근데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거든. 여기 써버리면 한 번만 바뀌는 거야. 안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지? A 값이 여기 있으면 f'(a) 빼기 f'a니까 0이 돼버린다. 여기가. 그 위에는 플러스인데 위에를 지나가지를 않으니까. 그래서 부호가 A 위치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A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를 몰라. 그지? 기울기만 위에만 있으면 플러스잖아, F'은. 그지? 여기서 fx에서 f'a는 플러스라는 걸 알지만, 접선 기울기가 플러스라는 걸 알지만 f'(t) 그래프에서는 x축보다 위에 있기만 하면 플러스거든. 그래서 a가 여긴지 여긴지 여긴지를 모른다. 그래서 착각해서 틀릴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운동 방향이 두 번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지? 자, 디귿. 위치 변화량이 0인 시각이 <clears throat> 위치 변화량이 0인 시각이 그랬어. 2와 3이다. 그럼 위치 값이 0이 되는 값이 2와 3이다. P가 자, 처음에 출발 후에 위치 변화량이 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근데 0일 때 위치를 어딘지는 몰라. F0과 G0이 같다는 건 알지만 F0의 위치가 0이라는 얘기를 한 적은 없어요. 그래서 0일 때 높이가 어딘지는 잘 몰라. 하지만 다시 그 위치로 돌아가게 되면 위치는 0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0일 때 값을 0으로 그려지는데 0일 때 값을 여기를 x축으로 잡은 게 여기는 y축이고 여기를 x축으로 잡은 게 아니라 그냥 y는 k라고 둔다면 이 점을 지나간다는 얘기고 2랑 3을 지나가게 될 때 그 말이겠지. 자, 그러면 요때 이제 1에서부터 2까지 움직인 거리를 찾아라. 그 말은 1에서부터 2까지 적분을 해라 이 뜻이지. 맞지? 자, 우리가 알게 된 거는 y fx랑 y는 k랑 두 개가 만나는 데가 0, 2, 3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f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의 x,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이 마이너스 k를 옆으로 넘겨주니까 플러스 k 이렇게 만들어지겠다. 이거 만들 줄 알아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할 거냐? 적분할 거다. 맞지? 1에서 2까지 적분을 하게 된다 이 말이야. 자, 근데 문제는 우리가 위치를 구했거든. 위치를 구했고, 자, 적분을 할 때는 움직인 거리를 적분을 할 때는 위치를 적분한 게 거리가 아니라 속도를 적분한 게 거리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걸 적분하는 게 아니고 1에서 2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고 싶으면 속도를 적분합니다. 그러니까 얘를 뭐 한 거를 미분한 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10x 마이너스 6이 나오거든. 이게 속도가 되는 거고 이게 위치지. 속도를 뭐 해준다고? 적분해준다. 절대값으로 씌워서 이거를 1부터 2까지 적분해 주시면 정답이 나옵니다. 요거 계산은 한번 해보시고 넘어갈게. 중간에 이거 14번 같은 게 좀 어렵거든. 중간에 이해 한번 해보시다가 잘 안 되면 좀 질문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할게. 자, 15번. 자, 수열 AN. 이거는 문제 보고 잘 몰라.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그냥 어떻게 했냐면 그냥 무식하게 넣었거든. n에다가 1부터 차례대로 한번 넣어보는 거야. 그럼 1 넣어보시면 A2는 A1, A3는 A1, A2. 여기까지 적어봤어요. 이것도 모르겠어. 그럼 2 한 번 더 넣어봐. 그럼 A4는 A2, A5는 A2, A3. 이것도 잘 모르겠다.
그지? 그럼 한 개 더 적어봐. A6은 A3, A7은 A3, A4. 계속 적어보는 거야. 그러면 조금 눈치챈 거는 1, 2, 4, 8, 16 똑같겠구나라는 눈치는 챘지. 그러면 쭉 적어. 7, 8, 한 10까지 적어보고 또 안 되면 뒤에 거 적는 걸로 할게. 8이 P, 4도 P, 2도 P, 1도 P. 일단 먼저 구하고. 자, 그 다음에 1, 2 더한 거를 3에 쓰자. 1, 2 더한 거를 3에 쓰자. 그럼 2P. 다시 2, 3 더한 거를 5에 쓰자. 2, 3 더한 거를 5에 쓰자. 3P. 3, 4 더한 거를 7에 쓰자. 3P. 이런 식으로 적는 거야. 쭉 다. 3의 2배가 6이니까, 3이랑 6이랑 같으니까 2P. 5, 6 더한 거를 어디다 써야 돼? 4, 5 더한 거를 9에다 써야 되지. 4, 5 더한 거 9에다 쓰면 4P. 이런 식으로 쭉 다 만드는 거야. 그래서 싹 다 더하면 해봤거든. 끝까지 다 해보시고 그게 더하면 60p가 된단 말이야. 그게 120이라고 했다고 여기서 20번까지. 그래서 60p 더한 게 120. 그래서 p는 2 구했고 그걸로 AP랑 A5P를 구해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A2랑 A10이랑 계산해 주신다. 그런 뜻이야. 생각보다 쉽지. 자, 20번. 20번은 일단 공비가 자연수라고 돼 있어. 자연수 딱 보고 제일 먼저 드는 생각, 아씨, 도도하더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들 거야. 일단 쌤 먼저 생각한 거는 절대값 딱 보고 에이씨, 절대값이면 음수겠지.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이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근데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면 얘가 만약에 음수란 말이야. 근데 음수면 공비가 자연수면 얘도 음수겠지. 그럼 얘도 음수야. 그지? 그러면 얘가 양수되고 얘는 음수되고 얘는 양수되고 얘는 음수되고 양수되고 음수되고 음수끼리만 더했는데 4분의 21이 나왔다? 말이 안 되지. 맞지? 자, 일단 제일 먼저 해본 거는 시그마에다가 3부터 5까지니까 그냥 3, 4, 5로 적은 거밖에 없어요. 짧으니까 한번 적어봤어. 적어보고 자연수라 했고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니까 음수겠지 생각하고 풀었는데 음수가 아니야. 음수가 돼버리면 안 된단 말이야. 얘가 음수면 이건 양수로 바뀌겠지, 절대값이니까. 하지만 얘는 음수고 얘 양수, 음수. 공비가 자연수니까 A3이 만약에 음수라면 A4도 음수, A5도 음수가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안 될 거다. 그러면 공비는 양수다 라는 걸 알게 된 거고, 맞지? 그리고 A3하고 A5하고 곱한 게 1이란 걸 알았다. 그지? 야, 그러면 우리가 이거 생각해 본 게 A3하고 A5하고 곱한 거랑 A4하고 A4하고 곱한 거랑 같아. 여기서 1 곱할 때 R 곱했고 이쪽 곱할 때 R분의 1 곱했으니까 같아지거든. 그지? 그러면 이 값이 1이란 얘기야. 전체 값이 1이 되는 거고, 이거는 앞에서 R을 R, R 두 번 곱했으니까 R 제곱분의 1이 얘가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 R, R 곱한 거니까 R 제곱, 이게 4분의 21이다 이 말이야. 그지? 앞에 우리는 쌤이 문제 풀었을 때는, 처음에 덤벼들었을 때는 이거를 잘 몰라서 AR 제곱, AR 4제곱까지 해봤고 그걸로 A1이 음수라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봤단 말이야. 근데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야. 해본 거야. 중간에는, 초반에는 해봤지만 아니란 걸 알게 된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A3, A5에서 A4, A4로 갈 때 R 곱하고 R분의 1 곱하면 A4, A4가 나올 거라는 것도 풀면서 알게 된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나온 걸 가지고 우리는 중간 과정 좀 지나가서 여기까지 만들었단 말이지. 만들고 나서 얘를 large x, 얘를 x라고 고치면 x분의 1 더하기 x는 4분의 4를 빼주면 4분의 17이 되는 거고, 4x를 곱하시게 되면 4 더하기 4x 제곱은 17x가 될 거고, 4x 제곱 마이너스 17x 더하기 4는 0이고 1, 4, 4, 1이니까 x는 4 또는 x는 4분의 1이 나온단 말이야. 자연수라 했잖아. 그러니까 공비가 <clears throat> 자연수라 했으니까 여기에서 r제곱이 4가 되는 거고 r은 2라고 알 수 있다. 자, 이제 이거 가지고 문제를 다시 시작합니다. R이 2라 했으니까 A3, A5가 1이랬잖아. 얘가 AR 제곱, 얘가 AR 4제곱이지. 그럼 R이 2면 이게 얼마야? A 제곱 곱하기 2의 제곱, 2의 4제곱, 2의 6제곱이니까 64 한 게 1. 그래서 A는 제곱은 64분의 1이고 A는 8분의 1이 나온다. 첫 항도 음수가 되면 안 된다. 그지?
그래서 첫 항하고 공비하고 구했으니까 그걸로 h를 구합시다. 넘어갑시다. 다음 21번. 자, 그림과 같이 AB가 있다. AB랑 BC랑. 자, 이거 보고 딱 발견해내기가 쉽진 않아. 솔직히 인정하는데 이게 3이고 이게 4고 이게 5란 말이야. 그지? 근데 PQ랑 AP라고 그랬어. PQ랑 AP, AP랑 PQ라고 그랬거든. 그래놓고 C, 이걸 구하래. X, CP. 자, PQ랑 AP가 크다. 여기에서 크다고? 여기에서 쌤이 생각해낸 게 뭐냐면 이게 좀 제일 중요할 거야. PQ랑 그러면 AP랑 같을 때는 언젠데? 해보니까 같을 때는, 자, 이게 보기에는 그렇게 안 보일 것 같은데 이게 직각이거든. 3, 4, 5니까 직각이야. 그러면 여기를 대칭을 시켰을 때가 같으면, 맞지? 대칭을 시켰을 때가 같으면, 즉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 이등변 삼각형이 되면 대칭이 되면서 AP랑 PQ가 같아지는 경우, 즉 수직으로 대칭된 경우와, 두 번째는 이게 직각삼각형이 원에서 직각삼각형이면 중심을 지나가게 돼 있거든. 그지? 그래서 얘가 중심을 지나가는 경우 두 가지가 있을 거라고. 즉 중심 P를 지나가는 경우, 요걸 찾는 게 제일 힘들지 사실. 그지? 그러니까 AP가 PQ보다 작다는 이 식을 보고 PQ, AP가 같다는 걸 떠올려야 된다. 솔직히 쉽진 않다. 근데 수직인 거랑 중심인 거를 떠올려주면 좋겠다. 그지? 대칭이니까. 대칭이면 길이가 같아질 거 아니야. 그리고 범위라고 돼 있거든. 여기가 범위니까 아마 여기 같아지는 곳 두 군데가 M과 N이 되지 않겠냐 라는 추정을 할 수 있는 거고, 그걸로 식을 구합니다. 자, 수직이다 그랬어. 수직. 그러면 이게 3, 여기 4, 5인데 직각이잖아. 직각, 직각이면 우리 아는 공식 중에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들어봤지?
그래서 3제곱은 CP, CP가 X거든. X 곱하기 5 해서 CP를 구한 게 5분의 9가 나와. 이게 첫 번째 구한 답이야. 두 번째는 반지름이지? 그럼 반지름이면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 그렇게 되겠지. 직각삼각형이니까. 그래서 CP 두 번째 구한 답은 2분의 5가 나온다. 그래서 두 개를 M과 N으로 놓고 계산만 해주시면 정답이 쉽게 나옵니다. 자, <clears throat> 22번. 자, 함수 fx는 x 4제곱 어쩌고 저쩌고. 자, 문제에서 조건들이 막 주어져 있는데 그 값을 갖는 개수가 뭐 3개, 3배. 그 다음 미분 가능하지 않은 점의 개수는 홀수개. 그렇게 얘기했어. 그 쌤이 아는 4차 함수 모양을 대충 한번 그려보는 거야. 4차 함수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볼록볼록 이거 좀 많이 나오는 패턴이지. 이런 거. 아니면 두 군데 볼록볼록, 아니면 이렇게 볼록볼록 볼록볼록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의 극값을 갖는 개수는 한 개인데 접어 올렸을 때는 극값을 갖는 게 몇 개가 생기냐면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3배 맞잖아. 그지? 근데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홀수개인데 짝수개지. 그래서 탈락. 원래는 위에 거 각까지는 맞고 나에서 탈락이 됐다. 두 번째, 이 그림에서 극값 갖는 거는 한 개. 접어 올리면, 여기서 접어 올렸다고 칠게. 많이 해봤던 거라서 접어 올리면 이렇게 접혀 올라가고 여기서 쭉 이렇게 되겠지. 맞지? 그럼 그 값은 하나, 둘, 세 개. 이것도 맞네. 그럼 한 개고 세 개 맞고, 그 다음 미분 불가능한 거 여기 한 개 나오니까 홀수개, 이것도 맞아. 그럼 가나 조건까지만 했을 때 이게 유력해 보여. 자, 두 번째까지 했고, 세 번째 이런 그림이 있다 치자. 여기 잘랐어. 잘랐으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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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그지? 근데 이것도 탈락이야. 극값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게 짝수개 나오니까 탈락 일단. 그지? 개수 셀 필요도 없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두 군데를 잘랐어. 똑같아. 그지? 미분 불가능한 점이 4개나 있어. 안 되게. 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우리는 추정한 게 얘는 이런 모양 일 가능성이 높다. 그럼 이거 가지고 이제 다랑 나랑 조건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맞지? 그럼 다랑 나랑 조건을 만들려고 하는데 마이너스 1에서 3까지 절대값 fx의 최소값과 3에서 4까지 최소값이 모두 0이다. 그럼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그렇고 둘 다 0이래. 아이, 잘 모르겠어. 1에서 4까지 절대값 fx의 최대값은 f3이래. 아, 접어 올렸을 때 3이 제일 높다. 그 말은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졌다고 쳤을 때 이게 접혀 올라가면 이렇게 될 거니까 3일 때가 극소값이었단 얘기겠지. 그지? 그럼 여기까지 알아냈단 말이야. 자, 그리고 이제 그러면 다 조건에서 보고 마이너스 1에서 3까지 3에서 4까지니까 슈 마이너스 1인가? 이게 4인가? 하고 때려 넣은 거야. 모르는 상태야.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과 4라고 때려 넣은 거고, 이건 때려 넣은 거고, 그리고 접혀 올라가면 3일 때가 최대. 그러면 이 지금 다 조건과 나 조건을 다 만족하니까, 그치? 그걸로 문제를 풀어봤거든? 풀어보니까 fx를 <clears throat> 그럼 x 플러스 1의 세제곱 x 마이너스 4를 해서 미분해가지고 3 넣었을 때 0이 되는지를 볼라 그랬는데 미분했을 때 3 넣었을 때 0이 안 나와. 응? 그래서 이게 이제 4x는 11인가 이렇게 되거든. 그럼 x 4분의 11이 나와. 그럼 답이 틀리잖아. 아, 그럼 마이너스 1과 4가 여기로 때려 넣은 거는 잘못했구나 라고 알고 이거를 알파, 베타라고 고치고 이쪽이 마이너스 1, 이쪽이 4겠구나 라고 잡은 거지. 이해됐지? 그렇게 해서 식을 잡으면 fx가 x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놓고, 맞지? 3 넣었을 때 0이 되는 거니까 미분을 하게 되면 <clears throat> 3의 x 마이너스 알파 제곱 x 마이너스 베타 더하기 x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될 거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x 마이너스 알파 제곱으로 묶으면 3x 마이너스 3베타 더하기 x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고 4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3베타가 나와. 그래서 x가 4분의 알파 플러스 3베타인데 이게 3이야. 얘를 보고 네 번 또 올려줘야 돼. 1대 3. 즉 알파 대 베타가 3대 1이겠구나. 그지? 3대 1이 된 점이 뭐구나?
3이구나 라고 알아주는 거지. 그래서 알파 베타 기준으로 3대 1 내분점이 뭐다? 3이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칸 하면 딱 들어가겠지. 그래서 여기를 4로 본 거고 여기를 0으로 본 거야. 그래서 식을 만들면 fx는 x3승 x-4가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하면 정답 나오니까 이걸로 마무리합시다. 여기까지 해보시고 풀이 참고합시다.